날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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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린다. 깡 조심해. 날린다 날린다. 안돼. 깡 조심해.
나
깡 조심해.
나 너무 무서워. 안돼.
날린다.
와! 날린다. 씨발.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팽가 감사합니다. 야, 망령이 좀 들어가 볼게. 하염 반갑습니다.
어서 오고.
예.
아하이.
네, 서림이 어서 오고.
오늘 뭐 이다영한테 맡깁시다.
아니야, 근데 나도 난데 다 지금 뭐 조니님도 좋네 하더만 산막.
제 새벽에도 하던데?
그러니까.
저 어제 성불 파티 12시부터 새벽 6시까지 했는데 성불 못했습니다, 삼관문.
와,
못했어요?
저는 장실 좀요.
미리미리 좀 갔다 와라.
나 같으면 디코 들어가지 갔다 오겠다.
그냥 레이드 출발하기 전에 그냥 화장실 좀요. 뭐 이거 아니야 지금.
너 자꾸 그럼 종막 때 밥 타임 없어.
안돼 안돼. 너무 너무 예민해져.
아, 바로 진짜 예민했다고. 다른 것도 아니고 밥 시간 안 줬다고 따질 때 무서웠다고.
그러니까. 자, 막내 방 팔아. 가자 지옥. 아니 좀 빨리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. 무공 설마? 레전드 사건?
아, 또.
와, 와. 이다야, 너 그러면 우리가 무공 따면 또 뭐해? 뭐 꽃갈비사 아니면 뭐해?
아, 또 약속 하나 해야죠, 이다님. 뭐 빤스?
아이 대게 사야지.
아, 대게.
야, 되게 좋다.
야, 꽃갈비 먹고 2차로 대게네.
그러면은 점심 때 만나자. 점심 때 만나서 꽃갈비 먹고 좀 놀면서 소화시키고 저녁에 대게 먹고.
그치.
엿이나 드세요. 엿.
마로한 돈가스는 내가 쏠게.
아니야, 이다영 클래스가 있지. 옆에 그 우리 대게 먹을 때 안성재 셰프 초청하셨어서 바로 전용 이제 깔아주실 거야.
이야.
이야.
서리만 방패 쪼개버린다 진짜.
<laughs> 아, 예.
자, 6시 12분 출발. 목표는 5시간 안에 클리어.
뭘 5시간이야.
우리 완전 호접피로 보고 있네 저요.
우리를 그냥 아주 그냥 개 쓰레기로 보내. 아주 그냥.
띄우다 띄우다.
위에 편하구만.
십자만 피하기.
아, 왜 거기서 있니?
로마로 야, 마로 죽었는데요?
왜 거기서 있니?
야, 니 공략 만들었잖아. 여기서 왜 뒤지는데?
아유, 스코쉐.
니 공략 만들면 진짜 악플 단다.
아니 야, 마로 수바 시참 뭐 학원판 한다더만 1, 2 관문 스코라고 적어놨더만.
네.
<laughs> 1, 2 관문은 스코라 3관문만 산다고.
1, 2관문 깨고 오라고 적혀있는.
어, 그러니까.
개사기 줄게.
무공이야. 뭐 말도 안 되는 소리. 오늘 무슨 무공을 딸라 그래.
아니 무공 딸 수도 있지. 씨.
아이.
나이스.
찐찾기 마지막 조심. 6시다. 안돼! 안돼!
뭐야?
오, 됐다.
뭐야? 누가?
아이고 잡혀갔어.
실화냐?
아 로마로 진짜 뭐 하는데?
아 나 딜 진짜 잘하고 있었는데. 아
또.
막티엄.
마로가 아직 잠이 들겠나 보네.
마로야 나 복주머니 18개밖에 없어.
마로야 너 혹시 밥 안 먹고 왔어?
와 어렵네 일간 뭐.
쉽지 않지 그래. 하나, 둘, 셋. 피하고.
내가 맞았다 이거.
네.
망치 뒤진다.
야, 비사. 야 워로드 이래 워로드.
워로드가 있어 우리에게는.
괜찮아.
아 괜찮아.
내가 네 노예야. 내가 네 노예.
아니 나 하나 안 됐다고 근데 무력이 안 된다고?
나 사실 수라텀.
아니 진짜 뭐 하는데?
야 개판이구만 개판이야 이거.
나 죽은 거 가지고 뭐라 하지 말라고. 다 똑같은 양반들이면서.
아니 엑스터 들고 김이라는 게 맞냐고.
너는 그래도 해야지.
알았어. 자 똥밭. 야 오지마 오지마. 들어오지 말고 캐릭을 봐. 자 카운터 카운터. 자 이제 멘트 뜨면은 실리 저거다. 서리마 했어. 서리마 서리마. 야 가네 씨발. 오.
와 진짜 무섭다 야.
왜 이렇게 다이나믹하냐?
야 죽는다 죽는다.
조용히 좀 해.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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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라고 나가 나가 나가.
시끄러.
벌써 끝났어.
와 일관 졸라 빨리 끝나네. 확실히 빠르네.
이번에는 성클했다.
완전 저 6시로 가기도 하더라.
보라 패턴만 도발합니다.
네.
왜 안 해요?
이거 말고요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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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로 들어가.
나 안 들어갈 거야.
색이다.
한 번씩 심슨 나오네. 어이구.
마비.
마비.
영웅.
영웅 있어.
영웅
없어. 어 있어. 오 이다노 씨.
어 돈이 쳤다.
한 번 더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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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다 막아 다 막아.
나이스 돈이라.
탄생했다.
진짜 너무 멋있어.
로알베가 제대로 하네.
너무 잘하네.
네.
난 할배 아니야. 저 사람은 할배지만. 야 망령의 폼
아 뺏어가네 카운터.
야 미쳤네 미쳤네.
뭐 하는데 이거.
와 뭐야 뭐야. 아니 무공 할만했네.
다들 연습 많이 했네.
와우.
어 good.
열심히
오 아니 야 씨는 강투 내려가겠는데 이거?
야야 좀만 더 해 좀만 더 해. 이다 강투로 끌어내려. 좀만 더 하면 이다 강투다.
야 1퍼만 더 얘들아 1퍼만 더.
어 이거 내릴 수 있어. 나 원격 두 개야.
이다 강투다.
끝났어.
Let's go.
무력할 때 수라하면 내가 무력 안 하고 있을게.
어 너무 좋은데.
뭐 우리 하던 대로 바울 쓰고 하면 되죠?
네.
아
잡히.
어 이게 잡혀?
느려.
잡기 맞으면 안 되지 이거.
아 이거 괜찮아.
느려 느려 이제.
어, 고마워요.
이제 패턴이 느려 보여.
저 형하고 저 형 1분 이게 되게 가던데.
그러니까 저렇게 하고 죽는단 말이야.
저거랑 맨날 가져요.
나도 분량 챙겨야지.
지금 분량 심상치.
예.
한 번은 터질 거야 아마.
마로야, 뭐 그게 무슨 말이야?
마로야. 마로야.
한 번은 터질 거야.
최대한 최대한 가자.
모이면
자 바닥하고 앞에 감전만 봐.
바닥 터진다.
헬 망청 헬.
야 뭐야?
이 감조는.
아니 뭐 가벼워. 가벼워 괜찮아.
그거 망치형 생계형 컨텐츠 아니에요?
아 맞지 맞지.
명분.
야 이거.
아 명분.
안돼.
이것도 괜찮은 거예요? 이것도?
아 괜찮지.
괜찮아 괜찮아. 다시 가면 돼 괜찮아. 아직 예상보다 빨라 진도.
그 존이도 진짜 많이 깎아와가지고 진짜 잘하긴 한다.
그러니까 잘 깎고.
죽은 사람한테 왜 그러시죠?
그래서 말인데 인양아 혹시 여홀라 한번 종막 때 관심 있니?
아 저 그거 소식 들었어요. 그 제가 여홀라 하면은 뭐 저를 주인으로 받들어 모시겠다고 그러더라고요.
뭔 소식?
서리명이.
큰 결심했네.
당연히 네가 여홀라라면 내가 방패가 돼야지.
예, 돈 주세요.
이야.
돈 주세요.
달라고? 꺼져.
돈 가지면서
우리 넘어지 바로 일어나.
됐어 됐어 됐어. 가 가 가 가 가 가 가.
미안해.
괜찮아 괜찮아.
망치형이
아니 작은 이슈야 작은 이슈. 아직 한 시간도 안 됐어?
그치 아직 7시
나중에 2시간도 안 됐어? 3시간도 안 됐어?
4시간도 안 됐어.
아 원래 아까 5시간 얘기했잖아.
그런 건 안 된다.
오늘 너를 널널하게 비워놓고 온 거 아니야?
맞아.
너랑 비워놨지?
각오하고 오긴 했어.
피면기 잘 쓰시고요. 안 까!
나가 나가 나가.
안 까!
아, 나 이거 버틸 수 있을 줄 알았어. 아덴 키면.
휘두르는 것만 조심해요.
휘두르기.
와 저거 타러 가는데.
진행 진행 진행.
해줘 해줘. 시간 엄청 많아.
세 줄, 두 줄.
나 잠깐 갔다 올게 아니야?
그냥 도망가.
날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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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린다. 깡 조심해. 날린다 날린다. 안돼. 깡 조심해.
나
깡 조심해.
나 너무 무서워. 안돼.
날린다. 와!
날린다.
씨발.
이거 아니야.
이다야 잔열 30% 가자.
가자 이다님 보여주자.
야 신장판 나오면 이거 교체해줘야 된다. 에 뭐야 뭐야 뭐야.
아유 죽겠다.
빨간색 아닌 사람 뭐야?
아유.
오 조인양 죽으면 위험한데 이거?
일단 해봐. 끝까지 포기하지 마.
80억만 넣어준다.
조금만 더 넣어봐요. 5초 남았어요 지금.
할 수 있어.
어.
간다 간다.
어허.
간다 간다.
180억만 더.
형 샨디 곧 와요.
까비.
형은 갔구나.
아, 아깝다.
까비. 까비.
까비.
방금 좋았다 그래도.
손 보시고 손.
아이.
파란색 안.
뭐야 말도 안 돼. 아!
빨강 없냐? 5대 1이야? 야 미친.
카운트 치지 마. 카운트. 아, 낚였어 씨.
괜찮다 형 좋았어. 빨간색 5대 1이었는데 4대 1 됐음. Good.
빵모랍 좀.
세이터 간다. 친구 간다 친구 간다.
할 수도 있지.
아, 다 어디 가요? 미치기 제발. 안돼.
야 마라 네가 조종하고 있냐? 타고 있는 거 아니야 마라?
살았어.
왜 안
죽여. 아, 무려.
두번 안 돼.
이다 형 아직도 괜찮아요?
아 괜찮지. 아 너무 재밌어.
괜찮은 거야?
진짜 미쳤다. 나 진짜 죽을 때까지 로아만 하려고. 밥 먹고 하자. 야 배고프다 야.
아유 쑤바형 저렇게 숨 넘어가면 곧 가겠어.
나 이거밖에 안 남았어.
숨 넘어가더라고.
내가 볼때 뭐 모르던 출시하고 한 3년 줄었을걸? 살날?
좀 긁히는데요.
나 재밌어. 너무 재밌어.
나 너무 재밌어.
난 평생 상관만 했으면 좋겠어 진짜.
그냥 먼저 가버려.
걸렸어.
진짜 버리면 안 돼.
풀었어, 빨리 와, 빨리 빨리.
아, 아 이게
안 돼.
괜찮아 괜찮아. 자연스러운 현상이야. 원래 425줄이 위험해. 어.
됐다. 아,
됐어. 와 됐다. 쭉 민다 쭉 민다 끝났다.
Nice supernova 간다.
가자.
와. 이 정도면 빨랐다. 2시간 클리면 졸라 빠른 것 같은데? 이거 한 다음 주부터는 저거 노려볼만 하겠는데?
뭐야? 무공?
무공. 다음 주부터는?
어림도
아 여가.
나이스.
너무 많아.
아 여가네.